안녕하세요. 국민부동산입니다. 오늘 보실 토지는 앞에 농막 보이죠? 이 앞에 땅입니다. 농막하고 같이. 여기는 어디냐? 전남 장성군 삼서면 삼계리입니다. 앞에 농막 보이죠? 거기 땅입니다. 여기는 계획관리지역 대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역 대지 582평입니다. 다 대지가 아니고 거기서 전이 102평입니다. 그러니까 대지는 480평이죠. 농막이 있는데 농막 내부에 화장실도 있고 에어컨, TV, 냉장고, 순간온수기 뭐 다 있습니다. 생활하기는 불편이 없어요. 농막이라 좀 작아서 그렇지 주말에 왔다 갔다 하는 데는 아무 까딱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집을 새로 질란다 그러면 언제든지 때려 지어도 되겠죠. 대지니까. 대지가 480평이나 됩니다. 전이 102평, 그러니까 합해서 582평, 600평 가까이 됩니다. 예, 상당히 크죠. 그리고 안에 그 보시면 나무들이 식재되어 있죠. 저게 무슨 나무냐 하면 비타민 나무라고 합니다. 산자나무, 일명 비타민 나무. 이렇게 생겼습니다. 땅 정확하지는 않지만 비타민 나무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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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비타민이 많으면 비타민 나무라고까지 하겠습니까? 비타민이 사과의 약 200배에서 또 1000배, 1000배까지 됐대요. 저도 궁금해서 인터넷 보고 검색해 봤어요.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어디는 200배다, 어디는 1000배다 그래요. 그거 엄청 많다는 뜻이죠. 그리고 산자나무, 아니 비타민나무 약 90조 있습니다. 그리고 보리수, 앵두, 자두, 블루베리 이렇게도 좀씩 있어요. 비타민 나무가 200, 사과에 비타민이 200배다, 1000배다 그런데 무엇이 그러냐 해가면서 저한테 또 따지지 마세요. 저도 검색해 본 겁니다. 그런 스타일은 안 좋아해요. 궁금하시면 검색해 보세요.
그게 비타민이 많기는 많은갑죠. 그러니까 이름도 비타민 나무겠지. 비타민이 뭐 200배가 됐든 1000배가 됐든 그것이 뭔 상관이 있습니까? 일단 사정없이 많다는 것이지. 뭐 얘를 뭐 서너 배 많아갖고 뭐 이름까지 비타민 나무라고 짓겠습니까? 뭐 어디는 200배라고 하고 어디는 1000배라고 하고 그래요. 그걸로 저한테 뭐시라 하지 마시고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사람이 찰떡하면 아, 콩떡인갑다 이렇게 생각도 해야지. 찰떡 한다고 곧이곧대로 찰떡으로 알아들으면 깝깝합니다. 우측에 200배하고 1000배하고 뭐 그러고 뭐 5배 차이가 나냐, 이런 스타일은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검색을 해보시면 다 나옵니다. 내가 뭔 죄 있어. 저도 검색을 해서 보니까 그렇다 이거죠. 에이, 지금 비타민 나무라고 해서 저도 어이가 없었어요. 뭔 비타민 나무 이런 뭔 그런 나무가 있다냐 하고 해봤더니 그 원래 이름이 산자나무랍니다. 근데 비타민이 그야말로 어마어마하게 많아가지고 그래서 일명 비타민 나무라고 부른답니다. 네, 이게 어디 검색해 보니까 만병통치나무라고 그래요. 뭐 비타민 엄청 뭐 사서 먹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는 다 화학적인 거라 뭐 그래도 뭐 그걸 뭐라 하겠습니까? 저도 네, 비타민 좋다고 사서도 드시고 알약으로 드시는데 너무 나무에서 자란 것이니까 오지가면 지가 이름이 비타민 나무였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환장한답니다. 이런 것을 심어서 또 건강에도 좋고, 광주나 이런 데서 장성 삼서니까 가까우니까 세컨하우스 개념으로, 아니면 집을 이쁘게 때려 짓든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비타민 나무를 섭취 먹어가면서 하면 그냥 무지무지하게 건강해지겠어요. 와, 환장하지요. 그리고 여기는 삼계 면사무소 3km 정도 떨어졌고, 삼서 면사무소 약 3km, 그러니까 한 3km 정도 가면 뭐 면사무소 가면 뭐 만난 거 사 먹을 수도 있고 그러죠. 필요한 거 사오기도 하고 뭐 멀지 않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우측에 냉동 탑차 같은 게 있죠. 거기는 연장 같은 거 창고 비슷하게 해서 갖다 놨습니다. 창고를 짓고 어찌고 하느니 저런 거 진짜 머리 잘 썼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딱 세컨하우스. 주말에 잠시 와서 에어컨 있고 TV, 냉장고, 뭐 순간 온수기 뭐 다 있으니까 화장실도 있으니까 뭐 걱정할 것이 없죠. 좀 뽐이 안 나서 그렇지 쬐깐하고 뽐만 나게만 하면서 뭐 그냥 그런 거 생각 안 하면 뭔 상관이 있겠습니까?
대평 그러면 등만 대면 좀 피곤할 때 한숨 때리고, 또 이렇게 더울 때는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 에어컨 쬐까는데 얼마나 나오겠습니까? 전기세가. 그래갖고 비타민 나무도 갖고 가면서 주말에 왔다 갔다 하면 건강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국민부동산이었습니다. 괜찮아요. 왔다 갔다 하기.